4번 한라비전. 10마리 말 모두 출발대로 진입했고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출발 보조 요원들 빠져나오면 바로 출발합니다. 경주를 800m 토요경마 제주 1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초반 선두 한가운데서 5번 청룡도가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2위권의 안쪽에서 1번 성공승리, 바깥쪽 7번 도담과 인코스 2번 백설공주가 차분하게 선입 전개, 중위권의 4번, 8번 등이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타조 임주경 기수의 1번 성공승리가 잡고 있습니다. 바깥쪽 5번 청룡도 데뷔전을 치르는 신마, 1번, 5번 두 마리의 관심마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외곽에서는 7번 도담이 3위권, 차분하게 안쪽에서 2번 백설공주 계속해서 안쪽에서 따라가고 있고 중위권의 8번 신대륙이 5위권 가담했습니다. 1번, 5번, 7번, 2번, 8번, 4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종반선두 1번 성공승리, 직전 경주 데뷔전 2위를 기록했던 말 바깥쪽 5번 청룡도 맞섰습니다. 신마인 5번 청룡도가 종반선두를 거머쥐었고 안쪽에서는 1번 성공승리가 2위권, 바깥쪽 7번 도담까지 빠르게 순위를 2위권까지 끌어올립니다. 3위권 혼전 속 바깥쪽 8번, 외곽에서 9번 성읍최강이 올라섭니다. 선두 5번 청룡도, 바깥쪽 7번 도담과 인코스 9번 성읍최강 빠른 속도로 3위권의 모습을 보입니다. 선두 5번 청룡도 선두 교체기 5번, 7번, 9번, 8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이번 경주 데뷔전을 치르는 신마 5번 청룡도 직선주로 탄력적인 걸음으로 앞서 나갔습니다.